구독해주세요.
내가 그걸 얻기 전에, 칼 얻기 전이, 아, 나 클로버 나이프 아직도 갖고 있네? 여기까지였나? 아, 여기는 없어. 여기는 안 갖고 있네요. 그럼 나 거기까지 겁나 달려야 되네. 여기도 아니고. 에?
내 눈은 붉었구나. 마녀의 눈색, 차별의 눈색. 왠지 좀 싫다.
거울 파편? 뭔가 딱 맞게, 그쵸? 딱 맞게 찾아온 것 같아요. 그쵸? 아, 애다. 기다려봐. 깨지네. 오, 눈이 빨간 아이한테 해보죠. 그러면은 거울 파편이 깨져버린대요. 크, 그럼 되네. 아, 우와, 뭐야? 에? 오, 이런 게 있네? 오. 아, 나 제대로 대사 못 봤는데 소녀를 먼저 오르게 하자. 위험하니까 먼저 올라가. 무슨 일이 있으면 힘내서 받아낼 수 있고. 아, 위는 안 볼 테니까 안심해.
꼭이야. 올라갔어.
이러다 떨어지나? 어. 나 그럼 나갈 방법이 없잖아. 나 엄청 아파.
그, 괜찮아? 나 뭔가 오를 수 있는 걸 찾아올게.
이런 식으로 따로 행동을 하게 돼서 나는 저기를 조사하는 거구나. 그나저나 정말 어두워서 주변도 잘 안 보여. 그 애가 없는 동안만 불빛을 쓰자. 성냥이 전부 없어졌다. 누군가의 메모가 책에 끼워져 있다. 마법은 술자가 죽어도 한동안은 풀리지 않는다. 정확히는 술자의 영혼이 사라지기 전까지는 마법은 계속 남는다. 죽은 영혼은 그 상태로 내버려두면 시간이 지나고 사라져버린다. 그러나 잊어갈 무렵에 새로운 몸을 가지고 다시 태어난다. 처음에는 착각인 줄 알았지만 몇 번이고 그걸 목격하는 사이에 나는 세계의 구조를 엿보고 있는 것이라고 확신하게 되었다.
한번 주술을 건 영혼은 마법을 풀지 않는 한 몸이 타서 재가 되고 바람에 날아가도 사라지지 않는다. 악마에게 먹히지라도 안, 먹히지 않는 한 영원히 떠돌게 된다. 그리고 문제가 한 가지. 내가 만든 이 마법을 푸는 방법을 나 자신도 모른다. 뭐여 그게? 금기의 마법. 붉은 숲에서 금기로 삼는 마법은 죽은 자를 되살리는 마법과 사람을 만드는 마법 두 가지다. 고참 마녀들은 모두 이 마법들을 연구하고 있었다. 그러나 만들어진 그것은 완성과는 너무나도 거리가 먼 것들 뿐이었다. 표면상으로는 윤리감의 문제 때문이라고 가장하지만 실제로는 기술이 미치지 못했기 때문에 금지된 것이다. 책 사이에 열쇠가! 하, 감사합니다. 드디어. 금열쇠! 금열쇠? 저번에 얻은 열쇠랑 똑같지 않나? 위에서 소녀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밧줄 대용이 될 만한 걸 가져왔어.
뭐야, 게임 오버 당한 줄 알았잖아. 씨. 고마워. 네 덕분이야.
천만에.
어, 세이브하는 곳이 없어서 불길하다. 아, 여기 갈 수도 없네. 여기 뭐 여기에 뭐가 있는지 모르네. 아, 나 이대로 괜찮은 걸까? 세이브 안 했는데? 은열쇠. 금열쇠를 썼다. 이건 내가 직접 썼어. 여기 조사하는 건가? 아, 혹시 이거... 오케이.
있잖아. 성냥 아직 남았지?
아니, 이제 없어. 오케이. 똑같은 대사. 아! 야, 어떻게 해서든, 어떻게 해도 배드 엔딩이냐? 어? 어? 어떻게 해도 배드 엔딩이냐고! 소녀가 샤를에게 팔을 뻗어왔다. 손가락 끝이 목에 닿는다. 순간적으로 그 손목을 잡는다. 뭐야?
놔줘.
왜 그래? 어쩔 셈이야?
나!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남주 도망간다. 에, 도망가자, 도망가자. 어떻게 해서든지라도 배드 엔딩은 피해야 해. 에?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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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별?
싫어. 무서워. 하늘이 무서워.
소녀는 무언가를 두려워하며 웅크리고 있다. 어? 그 사람 없어. 아, 저 사람인가? 잠깐 기다려봐. 아, 볼 수가 없네. 어머, 제대로 가져와줬구나. 시간이 제법 걸렸구나. 이제 곧 날짜가 바뀌어. 너희 누나가 찾으러 왔었어. 숨이 찼는데 괜찮아? 마녀한테 쫓기기라도 한 거야? 뭐, 그런 농담은 제쳐놓고 좋은 걸 가르쳐줄게. 이 앞은 갈림길인데 너희 마을로 가려면 붉은 꽃이 피어있는 오솔길이 조금 더 지름길이야. 그쪽 길이 나무가 더 적고 별도 쳐, 별도 잘 보여. 몇백 년 만에 밤이니까 안 보면 아깝지. 그럼 나도 이만 갈게. 고마워. 길이 아닌 곳으로 가시네. 지름길, 하늘이 잘 보인다. 이쪽은 지나가고 싶지 않다. 지나가자, 지나가자. 진짜 지나갈 마음이 없잖아. 아, 이게 이게 엔딩인가 보다. 엔딩 투, 사거리의 밤의 응징. 아,
액자 뒤에 뭔가 있네.
액자 뒤에서 클로버 나이프를 발견했다.
내 눈은 붉었구나. 마녀의 눈색, 차별의 눈색. 왠지 좀 싫다.
클로버 나이프를 손에 넣었습니다. 곰인형을 가져가고 솜을 다 갈라볼게요. 돌멩이가 있고, 잠깐만, 이거, 이것도 가르고 요것도 가르고 전부 가르겠습니다. 저기 빨간색 눈을 가지고 있는 애가 이제 무언가 갖고 있긴 한데 일단은 여기에 있는 인형들 모두 배를 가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돌멩이 있었고요. 그리고 소녀의 인형을 솜을 찢겠어요. 하트 열쇠를 손에 넣었고요.
그럼 책 대출 부탁해. 누나죠? 샤를의 누나? 직접 가라고 하고 싶지만 알았어. 누나는 연구 논문 때문에 바쁘잖아. <laughs> 미안해. 숲쪽은 지형도 복잡하고 뒤숭숭하니까 만약 악마가 있더라도 따라가면 안 돼. 그런 걸 따라가는 건 누나뿐이지. 아, 오늘은 사골의 날이니까 날이 저물기 전에 집에 와. 안 그러면 마녀한테 끌려간다. 나도 알아. 그래도 그 얘기는 이제 미신이야. 아니야. 너 지금 정말 그렇잖아. 왜 가면 안 된다고 했던 숲에 있는 거야? 평소에는 누나 당부를 잘 지키는데. 이미 마녀에게 끌려간 거야. 우리처럼. 너도 이제 곧 장난감이 되는 거야. 이름 없는 마녀의. 이 나사 돌리기로 뭘 하냐? 여기에 있는 태엽 인형들을 일곱 개인가요? 일곱 개인가? 여덟 개인가? 여덟 개 정도 하는 거를 싹 다 목을 뽑아버리겠습니다. 자, 여덟 개네요. 여덟 개 애들을 목을 뽑겠어요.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기 있는 애들 먼저 하죠. 좋았나? 그리고 여기에 있는 살럿. 그 다음에 중앙에 있는 애 피에르 태엽을 끼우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목을 다 뽑고 있어요. 오른쪽에서 두 번째 이 아이도 태엽을 끼워서 하나하나 목을 제거해줍니다. 오케이, 이제 몇 명 남았나요? 세 명? 세 명 남았죠? 아주 천천히 하겠습니다. 왼쪽에서 두 번째 했고 오른쪽에서 두 번째 이 아이를 아 여기 여기구나 끼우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명 남았어요. 오른쪽 끝 여기 됐어요. 루이제트 같은 경우에는 육십육에서 팔십이라고 나와있죠. 땡땡 그 연도 같은데 육십육 년에서 팔십이 년. 근데 이걸 보면 저 못 풀었잖아요, 어제. 제대로 못, 못 풀었는데 보니까 여기 구제, 구처형제도? 이거, 이거랑 맞는 것 같아요. 살인을 범한 자에게만 선고되는 형이었으나 비교적 죄가 가벼운 자는 참수형, 무거운 자는 교수형으로 처형되었다. 특히 죄가 무거운 자에게는 고문도 더하거나 화형이나 능지처참형도 등 행해졌다. 뭐 이런 식으로. 고문은 사람의 생명에 관여하진 않지만 중죄인 대상의 처벌로서 행해졌었다. 또한 죄의 무거움에 상관없이 정보를 자백하지 않은 자에게도 행해졌었다. 이 기준은 처형, 이 기준의 처형은 팔십이 년까지, 팔십이 년까지 살았잖아요. 그 루이제트가. 단두대의 투입과 처형인의 교체를 계기로 보다 인도적인 처형을 목표로 삼아 처형제도의 기준이 개정되었다. 개정되었다고 합니다. 그쵸? 가죠 이제. 범인은 이제 단두대 처형을 하게 된 거는 바로 이제 왼쪽에 있는 루이제트라는 거죠. 와, 이 게임은 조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은 절대 절대 삼십 분 내에 플레이 클레이 뭐라지? 어, 클리어를 할 수 없는 게임. 태엽을 끼우겠습니다. 오르골에 딱 들어맞았다. 오른쪽 그림에서 열쇠를 떨어뜨렸죠? 열쇠를 손에 넣고 저장을 오에다가 하겠습니다. 오에다가 하고 가죠. 루이제트의 목에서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피가 흐르고 있어요. 이제 여기서 여기 일곱 걸음. 고양이에서 일곱 걸음, 왼쪽으로 일곱 걸음 가면 응? 타일 밑에 뭔가 있다. 고양이 열쇠를 손에 넣었다. 이로써 왼쪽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고양이 열쇠를 썼다. 열쇠와 열쇠 구멍이 사라져버렸다. 짜자잔. 바로 이 밑에죠? 여기? 여기죠? 이 위. 여기에 딱 한 곳만 읽을 겁니다. 딱 한 곳만. 그건 바로 이겁니다. 마녀사냥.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녀사냥에 관한 기록인 듯하다. 마녀와 상관없이 사람 상대의 수법보다, 습, 수법부터 심장을 도려내는 법까지 실려있다. 으아, 간단하게 써놨지만 죽을 것 같은 상황에서 다리를 걸고 지팡이를 빼앗아서 심장을 노리고 찌른다니, 그런 건 보통 못하잖아. 그래도 이걸 정말로 했으니까 굉장하다고나 할까? 무자비하네. 내용의 현실성이 전혀 없어서 서투른 소설 같은 내용이 돼 있어. 후기. 마녀사냥은 행해지던 장소뿐만이 아니라 시기 그 자체가 지옥이었다. 나라에 있던 마녀는 모두 살해당했다. 그저 눈이 붉다는 이유만으로 살해당한 국민도 많았다. 마녀의 시체를 묻던 일대는 들깨에게 어질러져 구멍투성이가 되어 있었다. 그 광경은 필요하던 병사들이 시체 매장을 소홀히 하게 만들었다. 이제 붉은색을 보는 것도 싫어졌다. 붉은색을 보면 내 눈도 붉어져서 살해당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게 되었다. 붉은 눈이 꿈에 나오게 되었다. 점점 그녀들의 붉은 눈과 붉은 피의 경계가 왜? 어, 내가, 내가 안 넘겼어? 이제 읽고 싶지 않다. 이제 읽고 싶지 않다네요. 난 읽고 싶은데. 그리고 어제 했던 그대로 그냥 진행해주면 됩니다. 아래로 내려가죠. 어제 했던 그대로 해주면 되지만 발밑에 뭔가 떨어져 있다. 랜턴을 손에 넣었다. 아직 불은 켜질까? 성냥을 한 개 써서 불빛을 붙였다. 다행이야. 아직 쓸 수 있어. 그래서 여자 캐릭터의 표정이 좋지가 않죠?
저... 꺼져!
여기서 끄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어, 더 신경을 거슬리게 해볼 거예요.
싫어! 무서워!
끄지 않겠습니다.
부탁이야!
안 끌 거예요.
꺼!
어쩔 수 없이 끄겠습니다. 여주인공의 신경이 굉장히 날카롭게 변해있죠? 괜찮아? 아, 다친 데는 없어? 헉, 말을 안 해. 뭐, 뭔가 사다리 대용이 될 만한 걸 찾아올게. 헉, 말을 안 해. 여자 캐릭터 말을 안 해. 말을 안 해. 어? 말 안 하네? 와, 깜짝아, 씨.
악마 나타났네요. 날개와 금색 눈을 가진 악마다. 어디로 가라 했습니까? 여기로 가라 했죠? 성냥을 하나 서로 랜턴에 불을 붙이고 이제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시간 제한이 있으니까 빨리빨리 가야 돼요. 이거 얻고 덩굴을 손에 넣고 오, 시간 시간. 오케이. 이러, 이로써 성냥을 다 썼습니다. 은열쇠, 덩굴, 클로버 나이프 등등등. 그리고 랜, 랜턴을 여기다가 뒀네요. 그쵸? 랜턴을 여기다 뒀어요. 이제 안 가져가네요. 가볼까요? 데리고 갑시다. 세이브를 할 수가 없어. 찢어져 있어서. 덩굴을 동여맸고 덩굴을 밧줄 대신 가져왔는데 오를 수 있어? 말을 안 해! 이 캐릭터 말을 안 해! 소녀 말 안 해! 왜 말 안 하는 거야? 내가 너무 그거 했나? <laughs> 너무 은열쇠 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진정한 열쇠는 이름이다. 문이 잠겨있다. 그, 이제 열쇠 없는데. 소녀의 손에 뭔가 빛나는 것이 쥐어있다. 아니 세상에. 어제는 말이죠. 소녀가 직접 저한테 열쇠를 줬잖아요. 그쵸? 근데 이번에는 주인공이 소녀의 손에 뭔가 빛나는 것이 쥐어 있어서 그거를 알아챘네요. 헉, 그거를 이제 문을 열었네. 문이 열렸다. 서랍장 안에 자물쇠가 달린 붉은 책이 들어있었다. 그 밑에 종이가 놓여있다. 아, 혹시 이거? 자물쇠가 달린 붉은 책을 손에 넣었다. 하, 드디어 찾았어. 설마 이런 안쪽 방에 있었다니.
어, 밑에 있는 종이. 찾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버렸어. 이제 열두 시가 되네. 있잖아.
촛불이, 촛불, 촛불이란다. 성냥이냐고 물어봤죠? 아니, 이제 없어. 아, 불길한 비지엠.
있지? 혹시 머리를 따은 여자한테 그걸 찾아와달라고 부탁받았어?
어.
그렇겠지. 나도 아까까지 그 여자한테 건네주려고 했었으니까.
소녀는 무언가 혼잣말을 중얼거리고 있다. 변함없네요.
있잖아. 잠깐 가방 빌려주지 않을래?
대답하기 전에 소녀는 가방에 손을 넣었다.
있잖아. 미안해.
살해당한다. 고통이 아닌 공포로 인해 의식이 멀어져가는 것을 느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게 되었고, 아, 뭐라는 거야. 빨리 넘어갔어. 달라졌죠? 어제랑? 어, 저 꽃이 왜 깨진 거지? 완전 불길하잖아. 헉! 나는 뭘 한 거지? 무의식적으로 치켜들었던 오른팔을 내리려고 했지만 몸이 굳어져서 내 말을 듣지 않는다. 무섭다. 내 몸이 아닌 것 같다. 마치 괴물에게 몸을 빼앗기 듯, 빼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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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앗기 듯, 빼앗긴 듯한, 빼앗긴 듯한. 소녀가 팔을 뻗어 목을 조른다. 차갑다. 몸이 말을 듣지 않아 발버둥조차 칠 수 없다. 머리가 막힐 듯한 괴로움만이 자아와 이어져 있다. 어, 근데 막 되게 실감나네요. 눈 깜빡깜빡거리는 것까지 지금 표현해놔서. 괴롭다. 차갑다. 굳어있던 몸에 힘이 점점 빠져간다. 팔에서, 다리에서, 나이프를 쥐고 있던 손에서. 헉! 손에서 미끄, 와! 손에서 미끄러진 나이프가 소녀의 목덜미에 떨어졌다. 피가 상처에서 새어나온다. 안쓰럽다. 비참하다. 그런데도 손에서 힘이 빠지기는커녕 표정조차 변하지 않았다. 마치 나이프가 목에 떨어진 것을 모르는 것처럼. 피가 작은 연못을 만든다. 눈에 비치는 모든 것이 빨갛다. 목을 조르는 힘이 조금 약해진 듯한 느낌이 들었다. 눈앞의 소녀는 여전히 무표정이었다. 괴로워. 소녀의 눈과 머리카락의 빨강과 피의 빨강이 동화해 간다. 차가워. 보고 있는 것이 붉은 건지 내 눈 속이 붉은 건지 알 수 없게 된다.
소녀의 손이 바닥에 떨어졌다. 몸을 지탱하던 것이 없어져 내 몸도 같이 무너져 내렸다. 갑자기 공기가 목에 들어와 목이 맨다. 어떻게든 몸을 일으키자 소녀가 입속에서 무언가를 중얼거리는 것이 보였다. 이제 그건 목소리가 되지 않았다. 피만이 멈추지 않고 흐르고 있었다. 입가만이 웃고 있었다. 소녀는 움직이지 않게 되었다. 그렇게 자물쇠가 달린 붉은 책을 손에 넣었습니다. 찾고 있던 책, 자물쇠가 달려있어서 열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묘한 형태의 구멍이 있다. 열리지 않는다. 예? 뭔, 뭔 소리예요? 나 애, 애 보고 있었어요. 조사를 하고 있는데 뭐 딱히 없네요? 그쵸? 가볼까? 어! 역해 봤어요? 역해 해골됐었어! 와. 어떻게 연출을 이런 식으로 하지? 어? 만났어. 어머, 제대로 가져와줬구나. 시간이 제법 걸렸구나. 이제 곧 날짜가 바뀌어. 너희 누나가 찾으러 왔었어. 목에 있는 멍은 괜찮아? 헉! 우와, 뭐야? 멍이야? 우와, 얼마나 세게 쥐어, 쥔 거야, 목을. 응? 그거 줄게. 목에 있는, 아, 목에 있는 그 안쓰러운 건 누나한테 보여줄 수 없잖아. 아, 목도리였구나. 이 앞은 갈림길인데 너희 마을로 가려면 붉은 꽃이 피어있는 오솔길이 조금 더 지름길이야. 그럼 나도 이만 갈게. 그렇게 가면 되는 건가? 이쪽 오솔길, 붉은 꽃이 잔뜩 피어있다. 붉다, 붉다. 이쪽은 지나가고 싶지 않다. 왠지 저쪽으로 가야 뭔가 엔딩이 좀 뭐라 해야 될까, 밝은 엔딩 나올 것 같은데. 엔딩 쓰리, 마녀 사냥. 그리고 타이틀 화면이 바뀌었죠.